네, 승진 청탁과 함께 윗선에 돈을 건넨 혐의로 구속 기소된 현직 경찰관이 첫 재판에서 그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중간에서 이른바 브로커 역할을 한 전직 경찰들도 모두 혐의를 인정하면서 경찰 내부의 승진 비리가 속속 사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승진 청탁과 함께 뇌물 3천만 원을 윗선에 건넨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해남경찰서 소속 임모 경정. 검찰은 2021년 1월 당시 경감 계급이던 임경정이 경정으로 승진하게 해달라는 청탁과 함께 전직 경찰관 김모 씨에게 금품을 건넸고, 이 돈이 다시 사업가와 전직 경찰관을 거쳐 당시 전남경찰청장에게 전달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재판부에 모두 8차례 반성문을 냈던 임경정이 첫 공판에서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승진 청탁 과정에서 이른바 브로커 역할을 한 전직 경찰관과 사업가도 모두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 경찰 인사비리의 구체적인 실체가 재판에서 처음 확인된 겁니다. 비슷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전남 지역 다른 경정 1명과 경감 3명도 다음 달 7일 첫 재판을 앞두고 있는 상황. 이들도 전직 경찰관이나 이른바 사건 브로커를 통해 각각 1,500만 원에서 많게는 3천만 원까지 당시 전남경찰청장에게 전달한 것으로 검찰은 파악하고 있습니다. 해당 전남경찰청장은 지난해 검찰 수사가 시작된 이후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경찰 인사비리 의혹이 점차 사실로 드러나고 있는 가운데 이번 사건의 핵심 인물인 사건 브로커도 다음 달 경찰관들과 함께 재판을 받을 예정입니다. KBS 뉴스 김호입니다.